너무 달라졌다. 너무 예뻐졌어요. 저희 4명, 4명에서 8명이 배출이 됐거든요. 그중에서 지금 가장 첫 번째로 지금 현장을 맡아서 현장이 완성됐다고 해가지고 응원차. 이거 봐봐. <laughs> 이거 완전 리얼. 이거 다 지금 물품 와가지고 우리가 되게 일하는 게 쉬워 보이잖아요. 세팅을 진짜 하나부터 열까지 하는 게 저희 일이라니까요. 아니, 사람들이 이제 진짜 일을 하는 사람이 있냐 <laughs> 이런 걸 되게 많이 물어보시고 실무반에 대한 관심이 너무 많아요.
네. <laughs> 네. 네.
전문가 과정하고 실무 과정을 마쳤잖아요.
음, 음, 네.
두 개 다 이수를 하셨는데 실무 과정은 어떠셨어요?
실무반을 안 들었으면 실제 현장을 하기는 조금 무리가 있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또 실무반을 하고 나서 지금 현장을 연이어 하고 있잖아요.
네네.
근데 그런 것들 지금 몇 개를 하고 있고 어떻게 진행하고 있는지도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지금 에어비앤비 현장 2개랑 그리고 저희 신혼부부댁 하나 하고 있는데, 그리고 여기까지 해서 지금까지 총 4개 하고 있고, 이수한 지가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는데 과연 나한테 일이 들어올까 이런 걱정을 많이 했거든요. 근데 여기 디온 커뮤니티 저희 수강생들끼리도 워낙에 끈끈하게 서로 막 으쌰으쌰 하는 분위기고, 서로 이제 일 같은 것도 공유도 하고 현장에 있으면 같이 공유도 하고 여기 선생님께서도 공유해 주시고 막 하다 보니까 제 생각보다도 빠르게 제가 실제 현장을 맡게 되면서 처음에는 솔직히 좀 떨리기도 했거든요. 과연 이거를 맡아서 할 수 있을까? 근데 지금은 어떤 게 들어와도 잘 할 수 있겠다.
왜냐면 다 일을 정말 난 해야겠다 이런 분들만 저희가 받고 있기 때문에 또 아무나 들어올 수는 없거든요.
<laughs>
그래서 진짜 어떻게 잘하고 있는지 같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때 초반에 고민했잖아요.
네, 네.
우리가 이제 식탁 근처에 있으면 편한데, 근데 또 이분들이 신혼부부여서 밥을 집에서 먹는 일이 또 많지가 않으신 거예요.
맞아요.
그러니까는 밥을 매일 왔다 갔다 나를 일도 없고 카페존처럼 이렇게 만들었는데 어느 정도예요, 가격대가?
네. 20만 원대였던 것 같아요. 이 테이블이.
체어는?
렌트 체어라고 하는데 마침 플로어 세일을 하는 거예요. 저렴한 가격에 2개를 데려왔습니다.
네. 제가 약간 습관적으로 얘기하는 게 테이블은 어차피 소모품이고 이런 거를 저렴하게 하고 몸을 지탱해주는 의자는 좀 좋은 거 쓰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수업 때도 내내 얘기하니까 의자는 진짜 대물림해서 쓸 수 있거든요.
맞아요. 네. <laughs> 맞아요. 의자는 좀 좋은 걸로.
이거. 네. 그래서 그런 식으로 차라리 의자에 금액을 쓰시는 게 좋다.
네.
그리고 이런 소품들도 하나씩 골라드릴 때 어디에 포인트를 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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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도에서 들어왔을 때 이 공간이 제일 눈에 띄니까 등에 포인트를 줬고, 나머지는 이제 조금 자연스럽게 녹아들 수 있는 색으로 골랐어요.
그러니까 이런 게 포인트가 줘주니까 훨씬 공간이 예뻐진 것 같아.
네. 네.
그리고 우리가 또 커튼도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잖아요.
맞아요.
<laughs> 여기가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거기 한번 걷어볼래요? 이렇게 진한 창문이 있어서 그래도 여기가 비싼 아파트인데 왜 이런 컬러를 썼지?
<laughs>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좀 조직감이 있으면서 어느 정도 시선이 차단되는 한 장, 왜냐면 평수가 작은데 창이 세 개니까 겉커튼까지 하면 너무 답답할 것 같아서 이렇게 하니까 톤이 훨씬 깨끗하게 정돈이 돼서 이 창이 많은 거가 고민이었는데 고민이 다 해결이 됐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해결이 됐어요.
그냥 사람들은 이 스타일링을 맡길 때 온라인 보면서 되게 쉽게 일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어요.
네, 맞아요. 네.
근데 그게 아니라 진짜 발품을 엄청 팔았죠.
네. 발품을 엄청 팔고 실제로 현장을 가야 더 자세히 알 수 있고 가격적인 그런 혜택도 있고 하니까.
그래서 이게 굉장히 많은 노고가 들어서 이게 딱 하나가 이렇게 결정되기까지 쉬운 게 절대 아니거든요.
맞아요.
항상 컨셉을 잡으라고 하잖아요.
네, 네.
그리고 이 체어 한 번만 소개해 주세요.
카란센앤썬이라는 브랜드의 armchair인데 고객님께서 이쪽으로 1인 체어를 하나 두고 싶어 하셨는데 제 생각에는 조금 이렇게 부피감이 있는 armchair보다는 심플한 이런 것들이 어울릴 것 같아서 추천을 드렸고, 또 이 아이가 좋은 게 이렇게 접어서 보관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게 공간 활용도 좋고.
좁은 공간이잖아요. 이런 데서는 이런 접이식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누군가는 이제 소파만큼 가격이 하지 않냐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런 거는 오히려 진짜 소장의 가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걸 설명하는 게 또 저희의 역할인데 너무 그런 것들을 잘 해주고 계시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그냥 의자만 있으면 허전하잖아요. 근데 이런 쿠션이라든지 그다음에 이런 블랭켓 같은 걸로 놓으면 여러 가지 용도로 쓰니까 이런 것들이 공간을 더 풍성하게 해주는 요소인 것 같고, 그리고 저는 이렇게 툭툭 놓아져 있는 거 되게 좋다고 하는데 얘 제품도 궁금해하실 것 같으니까 한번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테이블은 몬타나 펜톤 와이어라는 제품인데 사실 지금 위에 패널이 하나가 안 왔어요. 제가 책으로 <laughs> 좀 DP를 해드렸고, 그리고 이 조명은 아르테미데 달루라는 조명인데 포인트를 주면 좋겠다 싶어서 좀 툭 그냥 <laughs> 놔봤습니다.
너무 좋은 것 같아.
네.
그리고 조명도 여기가 조명 공사를 못 하잖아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좀 같이 놔서 밤에 무드를 내는 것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수업 때 꽃을 배우니까 제가 정말 스타일링 초반에 할 때요.
네. 맞아요.
소품보다는 꽃이 저렴하니까 꽃을 해서 활용을 해라 했는데 너무 잘해주고 계시는 거예요.
저는 무조건 모든 현장에는 항상 꽃을 <laughs> 사들고 제가 가서 이제 꽃이 주는 힘이 너무 세다는 걸 알아서 이게 사실 어떤 소품보다도 꽃이 주는 그 효과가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웬만하면 네.
그러니. 나 지금 너무나 전율았잖아.
<laughs>
진짜 제가 느낀 거를 똑같이 느끼고 경험하는 게 너무 좋고요.
네, 맞아요.
그리고 가장 저렴하게 포인트 주는 건 진짜 꽃만한 게 없어서 여러분들도 그런 거 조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집이 정말 확 아름다워지거든요. 저는 얘가 너무 딱 들어오자마자 예뻤던 게 입구에서 들어오면 사실 얘가 보여요.
네, 맞아요. 네.
저도 사실 저쪽으로 식탁 놓는다고 했을 때, 아, 트롤리가 있으면 되게 편하겠다.
네.
여기에서 저기까지 옮길 때 했는데 딱 있는 거예요.
맞아요. 네. 네. <laughs> 그 생각 바로 아무래도 그 대표님 말씀대로 간단히 먹을 때는 상관없지만 그래도 차려놓고 먹을 때가 있잖아요.
어떻게 얘를 선택하셨어요?
근데 일일이 옮기기 힘드니까 트롤리로 포인트도 주면서 이제 실용성도 같이 챙기면 좋겠다 싶어서 트롤리를 제안 드렸고, 원래는 여기 고객님께서는 파티션이나 이런 걸로 좀 공간 분리를 해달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제가 이제 설득을 드렸죠.
<laughs>
파티션으로 하면 너무 답답하고 차라리 이렇게 예쁜 가구로 포인트를 두시는 게 훨씬 좋다.
맞아요.
네.
평수가 넓지 않은데 자꾸 쪼개놓으면은 답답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게 너무너무 잘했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어떻게 내 생각을 읽었지?
네, 맞아요.
약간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너무 예뻤어요.
네. <laughs>
가장 고심했던 곳. 여기가 이렇게 보면은 그냥 깨끗하다 생각하실 수 있는데 한번 열어볼까요? <laughs> 여기가 이렇게 가전이 다 들어가 있어요.
너무 힘들었어요. <laughs> 이 공간 때문에.
현관에서 들어와서라서 너무 진하게 커튼이 있는 것도 답답하고 얘를 어떻게 할까 했는데 이렇게 맞아요.
맞아요. 바로 정면에 보이는 거예요. 근데 또 채광은 들어와야 되니까. 네.
덜 답답하게 해야 되는데 딱 요 정도 중간 두께의 커튼을 하고 나니까 깔끔해진 거예요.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도 꼭 두꺼운 커튼으로 가려야 된다 이렇게 생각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참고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 호텔 같지 않아요?
너무 이뻐요.
그쵸? 뭐가 제일 마음에 들어요, 피디님은 여기서?
저 뒤에 커튼도 괜찮은 것 같고 저 액자?
우리 스타일리스트니까 이거 선택한 거예요. 헤드에 맞춰서 그레이 컬러의 속커튼 뭐 이렇게 하려고 했단 말이에요. 근데 너무 심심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좀 이렇게 스타일링을 하는 사람인데 포인트를 줬으면 좋겠다 했는데 이게 지금 두 가지 컬러를 합친 투톤으로 제작을 한 거예요. 또 너무 센스 있게.
수업 시간에 많은 레퍼런스도 보고 이제 많이 배웠을 때, 그때 이제 공간에 컬러로 포인트를 주는 방법을 배웠을 때 이 패브릭과 그림의 톤을, 그러니까 컬러를 맞춰서 배치를 하신 그걸 보고 제가 그때 너무 예쁘다고 생각을 해서 나도 언젠가 현장을 하면 꼭 따라해봐야지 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진짜요?
그래서 <laughs> 한눈에 들어올 때는 이쪽이 예쁘니까, 네, 여기로 달았어요.
맞아. 이게 너무 진짜 신의 한 수고 너무 예뻐가지고 그냥 침구는 그냥 화이트 기본 침구인데도 여기 두 개가 포인트가 돼주니까 딱 호텔같이 이런 느낌이라 고객님이 오시면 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죠. <laughs>
침대는 어떻게 구매를 하신 거죠?
제일 큰 사이즈를 두고 싶어 하셨는데 이 방향이 이렇게밖에 안 나오는 거예요. 근데 헤드보드 두께가 최대한 얇아야 이쪽에 이제 동선이 확보가 되니까 제가 이것도 최대한 얇은 <laughs> 헤드보드를 찾아서 엄청나게 많은 업체에다가 연락을 했어요.
찾아서 물어봤어요.
제가 원하는 대로 이제 제작을 해주시는 업체를 만나서, 네, 패브릭도 직접 고르고 제작을 하게 됐습니다.
네, 침구는 제가 이제 판매를 하는 이집션 면으로 진짜 최고의 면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걸로 그냥 기본 심플하게 가자 해가지고 심플하고 그냥 여기 이제 blanket 같은 걸로 포인트를 주면 진짜 더 호텔 같잖아요.
네. 네.
그리고 이게 되게 고가인 줄 알았어요. 여기 사이드 테이블이. 근데 피디님 되게 비싸 보이잖아요.
대리석 같아요.
근데 얘가 엄청 비싸다고 생각했는데 얘가 어디에서 구매하셨다고 했죠?
오늘의 집에서.
아, 진짜.
<laughs>
그러니까 소품 같은 경우는 사실 엄청 비싼 걸 안 쓰셔도 되니까 제가 항상 바꿀 수 있는 거에 컬러를 넣으라고 하거든요. 그 커튼 같은 것도 사실 질리시면 바꿀 수 있는데 액자 이런 데에 포인트를 주시면 언제든지 바꿀 수 있고 침구도 너무 하얗다 하면은 쿠션 같은 거를 더 넣으면 되기 때문에 기본 컬러에다가 좀 바꿀 수 있는 거에 포인트 포인트 이런 것들이 좀 팁이 되실 것 같아요. 보시면서 커튼 너무 예쁜데 속커튼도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거든요.
이게 커튼 박스가 너무 작다 보니까 커튼을 두 개를 넣을 수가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하나로만 포인트를 주자.
이 넓이가 안 나오면은 하나밖에 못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꼭 체크하셨으면 좋겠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속커튼이 없어도 근데 충분히 예뻐서 이거 닫았을 때 어느 정도 가려지는지 궁금하실 텐데 요 정도로 이렇게 차단이 돼요. 근데 밖에 밤에는 불이 다 꺼지니까 이 정도면 절대 밝은 게 아니거든요. 커튼이 진짜 해외 호텔같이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너무 선택을 잘한 것 같아요.
잘 없는 거라서 그래서 요런 것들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laughs> 네.
그래서 이렇게 안 예쁜 창 같은 것도 고민하지 마시고 내가 내 집이 아니면 시트지를 할 수 없으니까 그럴 때는 일단 커튼으로 좀 가리는 방법을 생각하셨으면 좋겠다. 그리고 이 공간을 할 때 좀 어려웠던 점.
저 아무래도 <laughs> 헤드보드가 최대한 얇아야 되기 때문에 이걸 찾는 게 사실 제일 어려웠고, 네.
제일 어려웠고. 그러면은 이제 이 보시는 분들한테 공간을 꾸밀 때 가성비로 효과적인 팁을 하나만 알려준다면,
그럼 예를 들어 침대라든지 의자라든지 소파 이런 것들에는 조금 힘을 주시고, 이런 소품이나 이런 것들은 조금 요즘에 워낙에 예쁜 제품들이 많기 때문에 꼭 비싸지 않더라도 오늘의 집이나 이런 가성비 제품들을 많이 찾아서 비용을 아끼실 수 있을 것 같고, 시선에 많이 들어오지 않는 곳에 있는 수납장 같은 것들은 조금 저렴한 제품으로 하시면 좋을 것 같은.
그 사람들은 지금 이 공간을 보고 너무 잘하니까 전공자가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비전공자인 거죠?
네, 맞아요. 저는 원래 프랑스어를 전공을 했었고 프랑스에 한 1년 반 정도 살았었어요. 그리고 어렸을 때도 여행을 어렸을 때부터 많이 다녔고, 그러면서 좀 예쁜 공간을 보는 걸 되게 좋아했고, 프랑스에 이제 살았을 때도 어딜 가도 예쁘니까 공간이, 아, 이렇게 예쁜 공간에서 살면 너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많았고, 그래서 자연스럽게 이쪽으로 관심이 가게 돼서 여기까지 오게 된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내 집을 고치지 않았으면 이게 일로 연결되진 않았을 것 같죠?
네. 음, 음, 음. 어, 일까지 연결 안 됐을 수도 있는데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걸 실전까지 내가 좋아하는 걸 일까지 이렇게 하게 된 계기가 되지 않았나. 그래서 디온에서 제일 좋았던 거는 그래서 좋아하는 일로만 남았을 수 있던 거를 어떻게 보면 이제 제 인생이 좀 바뀌게 된 터닝 포인트가 됐어요. 디온이 들어가면서 이걸 제가 좋아하는 걸 진짜 일적으로까지 이렇게 하게 된 게 저는 너무 감사한 일인 것 같고 인생이 아예 변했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일을 안 했으니까 일은 또 다른 거니까 좀 겁이 나시긴 했죠.
네, 네. 네, 네. 겁이 당연히 나서 그래서 이제 실무반을 그래서 들어가게 된 거예요. 겁이 나니까 이걸 또 제가 좋아하는 걸 돈을 받고 누군가에게 해준다는 건 또 완전 다른 문제잖아요. 그건 완전 프로페셔널의 영역이니까 디테일하게 배우고 싶다 해서 실무반을 들어가게 됐고.
이런 일을 안 해도 될 거라고 생각했는데.
<laughs> 뭐 일을 안 해도 되는 뭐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 고객분께서 이 예뻐진 공간을 보고 행복해 하시는 걸 보면 너무 마음이 좋을 것 같고 그분들도 다 예쁜 공간에서 살게 하고 싶다? <laughs> 약간 이런 생각이 좀 있어가지고.
맞아.
네.
거의 진짜 하루 종일 학원에 남아있는 시간도 <laughs> 많았고 고객 상담부터 이렇게 시작하는 그 과정들이 어떠셨어요?
네, 맞아요. 네. 네. 처음에 이제 실무반 오리엔테이션 한다고 하셨을 때 정규반이랑은 <laughs> 다를 거니까 단단히 마음 먹고 와라 이렇게 말씀하셨을 때 아이 뭐 어느 정도길래 <laughs> 이렇게까지 말씀을 하시나 했는데 진짜 그날 첫날부터 약간 멘탈이 살짝 나갔거든요. 그날 첫날 하루 종일 학원에서 <laughs> 오리엔테이션 하면서 이건 진짜 마음을 굳게 먹지 않으면 조금 힘들겠다. 정규반이랑 완전히 다르구나 좀 느꼈고 이게 중간중간에 과제나 이런 것들도 너무 많아서 그때 한번 뭐 모임 있었는데도 아 저희는 이제 과제해야 돼요 <laughs> 이러면서 막 들어가게 되게 바빴어요.
과제도 엄청 많고요. 왜냐면 일을 하셔야 되는, 저희는 실무반은 무조건 끝나고 일을 하셔야 되고 이거는 좀 기억하고 등록하셔라 라고 조언을 해준다면
네. 밤샐 각오를 <laughs> 하고 오셔야 할 겁니다. 어쨌든 이 실무반 등록을 할 때 좀 비용이 들기는 하는데 이게 적지는 않은 비용이기 때문에 좀 정말로 자기가 이 일을 하려는 분들이 들었으면 좋겠고 사실 현장 한 네다섯 개 하면 <laughs> 충분히 커버가 되는 비용이고 그 비용을 통해서 앞으로 더 많은 이득이 생기기 때문에 저는 결코 비싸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다음 현장은 또 다른 수강생분들의 현장을 찾아가면서 뵙도록 할게요. 그러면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